안녕하십니까. 91세의 현역 의사 박지훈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관절이 쑤시고 아프셨습니까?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는 것조차 고통스러우셨는지요? 저 또한 그런 날들이 있었습니다. 불과 20년 전만 해도 저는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이제 내 몸도 끝인가 하는 절망적인 생각마저 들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지금 91살의 나이에도 저는 여전히 매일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주말이면 가끔 골프도 즐기곤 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고요? 많은 분들이 제 건강의 비밀을 궁금해하십니다. 특별한 약초라도 먹느냐, 값비싼 영양제를 챙겨 먹느냐, 혹은 복잡한 운동법이라도 있느냐고 말입니다. 제 대답은 놀라울 정도로 간단합니다. 우리가 평생 무심히 지나쳤던 우리 몸 안의 특정 부위들을 제대로 관리했을 뿐입니다. 어르신들께 솔직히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70, 80이 넘어가면서 우리는 많은 것을 포기하며 살아갑니다. 이제 나이든 몸이니 어쩔 수 없지 하고 쉽게 체념하곤 합니다. 사랑하는 손주들과 함께 뛰어놀 수 없음을 받아들이고 등산이나 여행 같은 즐거운 취미 생활도 하나둘씩 포기하게 됩니다. 가끔은 내일 아침에 내가 과연 눈을 뜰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 속에 잠자리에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60년 넘게 의사로 살아오면서 저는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분들은 모두 특정 신체 부위 관리에 공통적으로 신경을 쓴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귀담아 들으신다면 어쩌면 어르신들의 남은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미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 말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전해드릴 귀중한 건강 비결들을 계속 받아보시려면 지금 바로 화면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 다음 건강 비결을 놓치지 않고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어르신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버튼도 꼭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르신들의 작은 응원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제가 60년간의 의료 경험을 통해 발견한 놀라운 건강 비밀을 함께 나눠볼까요? 우리 인체는 정교하게 연결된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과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몇몇 특정 부위는 마치 고속도로의 주요 교차로처럼 전신의 건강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제가 발견한 네 가지 핵심 부위 관리법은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매일 단 몇 분만 투자하셔도 신체 기능이 원활해지고 면역력이 강화되며 몸 안에 에너지가 넘치게 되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 네 가지 핵심 부위는 바로 발, 겨드랑이, 허벅지 안쪽, 그리고 등과 두피입니다. 이 부위들이 왜 그토록 중요할까요? 단순히 위생적인 차원을 넘어서 이 부위들은 우리 몸의 주요 혈관과 림프절, 그리고 신경계가 집중적으로 분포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이 부위들의 관리 상태가 전신 건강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75살 이후에도 여전히 활기차고 건강하게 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이 네 가지 부위에 각별한 관심을 기울이셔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피부 주름, 흰머리, 관절통 등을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불가피한 증상으로 여기곤 합니다. 하지만 제 60년 의학 경험에 비추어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이러한 증상들 대부분이 제대로 된 신체 관리만으로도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지금 시작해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연세가 많으실수록 이 관리법의 효과는 더욱 뚜렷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60년간의 의료 현장에서 직접 경험하고 확인한 네 가지 핵심 부위 관리법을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의 발, 매일 수만 보를 걷게 해주는 이 소중한 신체 부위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계십니까? 제 진료실에 78살 박상철 님이 찾아오셨을 때 그는 거의 걷지 못할 정도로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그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죠. 저는 그의 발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굳은 살이 깊게 박여 있었고 건조한 피부는 곳곳이 갈라져 있었습니다. 발가락 사이는 습기와 균으로 인해 염증이 생긴 상태였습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어르신, 평소에 발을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박상철님은 그저 매일 씻습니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는 발을 단순히 깨끗이 씻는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발은 단순한 이동수단 그 이상입니다. 발에는 무려 7개 이상의 신경말단이 존재하며 이는 모두 우리 몸의 내장기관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이를 경락이라고 부릅니다. 서양의학에서도 이제 이러한 연결성을 인정하고 있죠. 저는 의과대학 학생들에게 항상 이렇게 가르칩니다. 발은 제2의 심장이다. 발에 있는 수많은 혈관과 근육이 심장을 도와 혈액을 온몸으로 펌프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놀랍게도 발 관리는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며 심지어 수면의 질까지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발을 제대로 관리해야 할까요? 제가 60년간 연구하고 실천해온 발 관리 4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따뜻한 물에 30분간 발 담그기. 물 온도는 체온보다 약간 높은 40도 정도가 이상적입니다. 너무 뜨거우면 피부가 손상될 수 있으니 주의하십시오. 30분간 발을 담그면 발의 혈관이 확장되고 전신의 혈액순환이 촉진됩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물에 한 줌의 소금을 넣도록 권장합니다. 이렇게 하면 부종 완화에 더욱 효과적이죠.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발에 쌓인 피로가 풀리고 다리의 부기도 빠르게 가라앉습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78살 이명숙 어르신은 이 방법으로 20년간 고생하던 불면증을 극복하셨습니다. 그녀의 말을 직접 들어보십시오. 30년 만에 처음으로 약 없이 깊은 잠을 잘 수 있었어요. 둘째, 발바닥을 부드럽게 마사지하기. 발바닥에는 전신의 장기와 연결된 중요한 반사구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것만으로도 내장기관의 활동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그리고 저녁에 잠들기 전 발바닥 마사지를 합니다.
손가락 끝으로 발바닥 전체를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마사지하십시오. 특히 발 뒤꿈치와 발가락 사이에 움푹 들어간 발볼 부분을 중점적으로 마사지하면 더욱 좋습니다. 제 환자분 중 한 분은 이 마사지 덕분에 15년간 고생하던 만성변비가 해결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매일 5분씩 마사지하는 것만으로도 소화 기능이 개선되고 숙면을 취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발가락 사이까지 꼼꼼히 세척 후 완전히 건조하기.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입니다. 발가락 사이는 습하고 어두워 세균이 번식하기 가장 좋은 환경입니다. 이곳에 피부 문제가 생기면 전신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수건이나 면봉으로 발가락 사이를 꼼꼼히 닦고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특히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각별히 신경 쓰셔야 합니다. 제 진료실에 찾아온 82살 김우진 어르신은 발가락 사이 무좀으로 시작된 감염이 심해져 결국 발가락 절단 위기까지 갔었습니다. 다행히 적절한 치료와 관리로 회복하셨지만 그분이 평소 발가락 사이를 제대로 관리했다면 그런 고통은 겪지 않으셨을 겁니다. 넷째, 보습크림 사용과 미끄럼 방지 신발 착용하기. 노년기에는 피부가 건조해지고 매우 민감해집니다. 발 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욕 후에는 바디로션이나 발 전용 크림으로 발을 부드럽게 유지하십시오. 또한 집안에서도 반드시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슬리퍼를 신으십시오. 맨발로 딱딱한 바닥을 걷는 것은 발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제 경험상 70대 이상이 되면 적절한 신발 착용만으로도 발과 무릎 통증이 30% 이상 감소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박상철님은 이 네 가지 관리법을 3개월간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지팡이 없이 걷게 되셨고 얼굴에는 미소가 돌아왔습니다. 어르신들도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 너무 늦은 때란 결코 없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저와 함께 이 발 관리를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두 번째 핵심 부위 겨드랑이입니다. 깊게 숨을 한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십시오. 어르신들, 겨드랑이가 단순히 땀이 나는 곳이라고만 생각하십니까? 제가 60년간의 의학 경험으로 분명히 말씀드리건대 겨드랑이는 우리 몸의 자연 해독센터입니다. 75살 이정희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녀는 20년 넘게 계절마다 찾아오는 기관지염과 각종 알레르기로 고생하셨습니다. 봄, 가을만 되면 병원을 찾아 항생제와 스테로이드 약물을 복용하는 것이 연례 행사였죠. 제가 그녀의 겨드랑이를 살펴보니 피부가 자극받아 붉어져 있었고 땀샘이 막혀있는 상태였습니다. 어르신들, 알고 계십니까? 우리 겨드랑이에는 20개가 넘는 매우 중요한 림프절이 있습니다. 이 림프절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의 핵심적인 부분으로 혈액 속 독소를 제거하고 감염과 싸우는 백혈구를 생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겨드랑이 관리를 단순히 냄새 제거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강한 향수가 첨가된 데오드란트를 뿌리고 땀이 나지 않도록 땀샘을 막는 데만 집중하죠.
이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겨드랑이의 땀샘은 몸의 독소를 배출하는 매우 중요한 경로입니다. 이를 인위적으로 막으면 독소가 체내에 쌓이게 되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세균이 번식하고 불쾌한 냄새가 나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수십 년간 연구하고 실천해온 겨드랑이 관리 4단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향이 없는 순한 비누로 부드럽게 세척하기. 화학 성분이 강한 바디워시나 비누는 겨드랑이 피부의 자연적인 균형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저는 60년간 천연 성분으로 만들어진 순한 비누만을 사용해 왔습니다. 따뜻한 물로 겨드랑이를 충분히 적신 후 순한 비누 거품을 내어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닦으십시오. 너무 세게 문지르면 피부가 자극받아 오히려 균형이 깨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녹차 성분이 함유된 비누나 코코넛 오일 비누를 추천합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피부를 진정시키는 동시에 자연스럽게 항균 작용을 합니다. 둘째, 샤워 후 완전히 건조하여 세균 번식 방지하기. 겨드랑이는 습하고 따뜻하여 세균이 번식하기 아주 좋은 환경입니다. 샤워 후에는 부드러운 수건으로 겨드랑이를 완전히 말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헤어드라이어를 사용해 보라고 권합니다. 물론 차가운 바람으로 말이죠. 이렇게 하면 겨드랑이가 완벽하게 건조되어 세균 번식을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83살 정민호 어르신은 이 방법만으로도 20년간 고생하던 겨드랑이 무좀과 가려움증을 깨끗하게 해결하셨습니다. 셋째, 자연 유래 성분의 데오드란트 사용하기. 알루미늄이나 파라벤과 같은 유해 화학 성분이 함유된 데오드란트는 반드시 피하십시오. 이러한 성분들은 땀샘을 막고 장기적으로는 림프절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저는 60년 넘게 베이킹소다와 코코넛 오일을 섞어 만든 천연 데오드란트를 사용해 왔습니다. 이 방법은 냄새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면서도 땀샘은 자연스럽게 기능하도록 도와줍니다. 또 다른 좋은 방법은 사과 사이다, 식초를 물에 희석하여 겨드랑이에 가볍게 바르는 것입니다. 약간의 식초 냄새는 금방 사라지고 피부의 pH 밸런스를 자연스럽게 조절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아침 2분 림프 마사지로 순환 촉진하기. 이것이 제가 환자분들에게 가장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매일 아침 단 2분만 투자하십시오. 이는 림프액의 순환을 촉진하고 몸속 독소 배출을 효과적으로 돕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한쪽 팔을 머리 위로 들고 반대쪽 손으로 겨드랑이 주변을 목에서 가슴 쪽으로 부드럽게 쓸어내리듯 마사지하십시오. 양쪽 겨드랑이에 각각 1분씩 총 2분이면 충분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75살 이정희 어르신은 이 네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 지 단 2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매년 반복되던 기관지염과 알레르기가 사라진 것입니다. 어르신들, 겨드랑이는 단순한 위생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자연 해독 시스템의 핵심 부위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십시오. 면역력 강화와 독소 배출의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핵심 부위, 허벅지 안쪽입니다. 어르신들, 지금 한번 허벅지 안쪽에 손을 대보십시오. 맥박이 느껴지십니까? 바로 그 부위. 서혜부에는 우리 몸의 주요 혈관과 림프절이 집중적으로 모여 있습니다. 저는 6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허벅지 안쪽의 건강 상태는 간 기능과 혈액순환에 직접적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71살 김영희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녀는 매일 밤 다리가 심하게 붓고 저리는 증상으로 고통받았습니다. 수면제 없이는 잠들 수 없을 정도였죠. 저는 그녀의 허벅지 안쪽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피부는 건조하고 갈라져 있었으며 서혜부의 림프절이 약간 붓고 단단하게 만져졌습니다. 혈액검사 결과 간 수치도 정상 범위보다 약간 높게 나타났습니다. 어르신들, 허벅지 안쪽은 단순한 피부가 아닙니다. 대퇴동맥과 정맥, 서혜부 림프절 등 우리 몸에 매우 중요한 순환계 구조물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이 부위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다리 부종, 하지 정맥류, 심지어 간 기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이 부위를 간경이 지나가는 통로로 봅니다. 서양의학에서도 이제 허벅지 안쪽의 림프순환이 간의 해독 기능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허벅지 안쪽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순환이 저하되고 몸속 독소가 쌓이며 결국 만성피로와 부종으로 이어집니다. 심지어 간 기능 저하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제가 수십 년간 연구하고 실천해온 허벅지 안쪽 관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따뜻한 물과 순한 비누로 부드럽게 씻어주세요. 많은 분들이 목욕할 때 허벅지 안쪽을 제대로 씻지 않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몸이 뻣뻣해져 이 부위에 손이 잘 닿지 않기도 하죠. 따뜻한 물로 허벅지 안쪽을 충분히 적신 후 천연 성분의 순한 비누로 거품을 내어 부드럽게 씻어주십시오. 강한 화학 성분이 함유된 바디워시는 피부를 자극하고 손상시킬 수 있으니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목욕용 스펀지나 부드러운 수건을 긴 막대에 감아 사용하는 방법을 환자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몸을 많이 구부리지 않고도 허벅지 안쪽을 깨끗하게 씻을 수 있습니다. 둘째, 씻은 후에는 통기성 좋은 면으로 된 옷을 입어주세요. 허벅지 안쪽은 습하고 따뜻하여 피부 문제가 생기기 쉬운 곳입니다. 샤워 후에는 부드러운 수건으로 물기를 완전히 말리고 숨을 잘 쉬는 면이나 마 소재의 속옷을 입으십시오. 특히 나이가 들면 폴리에스터나 나일론과 같은 인공섬유로 만들어진 속옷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옷감은 땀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고 피부를 자극하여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100% 면으로 된 속옷을 넉넉한 사이즈로 입으라고 권합니다. 너무 꽉 끼는 속옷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림프액의 흐름 또한 원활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76살 박정수 어르신은 평생 꽉 끼는 팬티를 고집하시다가 허벅지 안쪽에 심한 피부병이 생겼었습니다. 넉넉한 면 속옷으로 바꾸고 단 2주 만에 증상이 눈에 띄게 좋아졌죠. 셋째, 나비 자세와 같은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혈액순환을 촉진해 주세요. 허벅지 안쪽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나비 자세와 같은 허벅지 스트레칭입니다. 바닥에 편안히 앉아 발바닥을 서로 마주보게 한 후 양손으로 발을 잡고 상체를 가볍게 앞으로 숙이십시오. 무릎을 부드럽게 위아래로 움직이며 허벅지 안쪽 근육을 천천히 풀어주는 것입니다. 혹시 이 자세가 어렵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 침대에 누워서도 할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도 있습니다. 누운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구부리고 무릎을 바깥쪽으로 눕혀 허벅지 안쪽을 쭉 펴주시는 겁니다. 저는 91살인 지금도 매일 아침 이 스트레칭을 5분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혈액과 림프액이 원활하게 순환되어 하루 종일 다리가 가볍습니다. 넷째, 피부 마찰로 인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보습제와 파우더를 적절히 사용해 주세요. 나이가 들면 피부가 얇아지고 건조해지기 쉽습니다. 특히 허벅지 안쪽은 마찰이 많은 부위이기 때문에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샤워 후 바셀린이나 코코넛 오일과 같은 천연 보습제를 얇게 바르라고 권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땀으로 인한 마찰을 줄이기 위해 옥수수 전분 가루를 살짝 뿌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71살 김영희 어르신은 이 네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 지 단 한 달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다리 부종과 저림 증상이 사라지고 수면제 없이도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되신 것입니다. 어르신들, 허벅지 안쪽은 단순한 피부가 아닙니다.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간 건강을 지키는 매우 중요한 부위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십시오. 다리 부종, 만성피로, 그리고 간 기능이 놀랍게 좋아지는 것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핵심 부위 등과 두피입니다. 어르신들, 몸이 늘 피곤하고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은 것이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만 생각하십니까? 75살 조명자 어르신은 요즘 들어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항상 피곤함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이것이 혹시 치매의 시작은 아닐까 몹시 두려워했죠. 원장님, 요즘 사람 이름도 가끔 헷갈려요.
이게 정말 치매의 시작인가요? 너무 무섭습니다. 저는 그녀의 등과 두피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목덜미부터 등까지 근육이 딱딱하게 굳어 있었고 두피는 건조했으며 전반적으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보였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대로였습니다. 어르신들, 등과 두피는 단순히 깨끗이 씻기만 하는 부위가 아닙니다. 이 부위는 우리 몸의 중추신경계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뇌로 가는 혈액 공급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의학적으로 볼 때 목과 등 위쪽의 근육은 뇌로 가는 주요 혈관과 신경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 근육들이 스트레스나 잘못된 자세로 인해 뭉치고 경직되면 뇌로 가는 혈액의 흐름이 감소하고 결과적으로 기억력과 인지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두피도 마찬가지입니다. 두피의 건강은 뇌 건강과 직결됩니다. 두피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뇌로 가는 영양 공급이 줄어들고 이는 사고기능 저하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수십 년간 연구하고 실천해온 등과 두피 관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미지근한 물과 부드러운 브러쉬로 등을 꼼꼼히 씻어주세요. 목욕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등을 제대로 씻지 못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팔이 뻣뻣해져 등 전체에 손이 닿지 않는 경우가 많죠. 저는 환자분들에게 긴 손잡이가 달린 부드러운 목욕 브러쉬를 사용하라고 권합니다. 미지근한 물로 등을 충분히 적신 후 부드러운 원을 그리며 척추에서부터 바깥쪽으로 마사지하듯이 씻으십시오. 이렇게 하면 등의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뭉쳐있던 근육이 효과적으로 풀립니다. 또한 뇌로 가는 혈액의 흐름이 개선되어 머리가 맑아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79살 김철수 어르신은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 후 샤워만 해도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둘째, 두피 마사지를 통해 뇌로 가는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세요. 두피 마사지는 뇌 건강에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두피에는 수많은 미세 혈관이 분포해 있어 적절한 마사지는 뇌로 가는 혈액의 흐름을 직접적으로 개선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과 저녁 손가락 끝으로 두피 전체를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손가락 끝 지문 부분으로 두피 전체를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약 5분간 마사지하십시오. 이때 너무 세게 누르거나 문지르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샴푸할 때도 두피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듯이 씻으면 더욱 좋습니다. 특히 뒤통수와 관자놀이 부근은 뇌로 가는 중요한 혈관이 지나가는 곳이니 더욱 신경 써서 마사지 해 주십시오. 앞서 말씀드린 75살 조명자 어르신은 이 두피 마사지를 시작한 지 단 2주 만에 머리가 한결 맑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진 것 같다고 기뻐하셨습니다. 셋째, 아침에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척추를 유연하게 유지하세요. 척추의 유연성은 온몸의 신경 전달과 혈액의 흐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저는 91살인 지금도 매일 아침 5분간 간단한 척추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침대에 편안히 앉아 천천히 머리를 좌우로 돌리고 앞뒤로 부드럽게 움직여 보십시오. 그런 다음 어깨를 천천히 앞뒤로 돌리고 상체를 좌우로 천천히 기울여 보십시오. 혹시 이 동작들이 너무 어렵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 침대에 누워서도 할 수 있는 더욱 쉬운 방법도 있습니다. 무릎을 구부린 채 편안히 누워서 엉덩이를 바닥에서 살짝 들어 올렸다가 천천히 내리는 동작만으로도 허리와 척추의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저의 오랜 환자분 중 한 분인 83살 박영호 어르신은 이 간단한 스트레칭을 시작한 지 단 1개월 만에 15년간 그를 괴롭혔던 만성 요통이 크게 호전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넷째, 저녁 시간에 5분만 등 마사지를 하면 깊은 잠을 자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5분간의 등과 목 마사지는 깊고 편안한 잠을 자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척추를 따라 긴장되어 있는 근육들을 효과적으로 풀어주고 중추신경계를 안정시켜 편안하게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마사지 크림이나 오일을 손에 적당량 덜어 목덜미부터 허리까지 부드럽게 마사지해 주십시오. 특히 목과 어깨 부분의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 하기 어렵다면 테니스공 2개를 양말에 넣어 바닥에 놓고 그 위에 편안히 누워 천천히 몸을 움직이는 방법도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등에 뭉쳐있는 근육들을 효과적으로 풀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75살 조명자 어르신은 이 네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 지 단 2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원장님, 이제 더 이상 손주들 이름을 헷갈리지 않아요. 머리가 훨씬 맑아졌고 몸에 힘도 넘쳐요. 가족들도 제가 완전히 달라졌다고 말해요. 어르신들 등과 두피는 단순히 깨끗이 씻기만 하는 부위가 아닙니다. 뇌 건강과 신경계 기능 유지에 매우 중요한 핵심 부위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십시오. 기억력, 사고 능력, 그리고 몸의 활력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귀중한 관리법들을 어르신들의 일상생활에 어떻게 하면 쉽고 효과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건강의 핵심적인 네 가지 신체 부위와 그 관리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발, 겨드랑이, 허벅지 안쪽, 그리고 등과 두피, 이 부위들이 우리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잘 아시겠지요. 그런데 너무 많은데 이걸 어떻게 다 관리해야 할지 막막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는 60년간의 의학 경험을 통해 가장 효과적이면서도 지속 가능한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이제 건강한 습관을 만드는 5분의 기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한 번에 모든 것을 다 바꾸려고 애쓰지 않는 것입니다. 조금씩 천천히 바꾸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먼저 요일별로 한 부위에 집중해서 관리하십시오. 일주일에 각 요일마다 한 부위에 집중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월요일은 발 관리의 날, 수요일은 겨드랑이 관리의 날, 금요일은 허벅지 안쪽 관리의 날, 그리고 일요일은 등과 두피 관리의 날로 정하십시오. 나머지 요일에는 기본적인 식기만 신경 쓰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면 부담 없이 각 부위를 집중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각 부위마다 딱 5분만 시간을 내십시오. 각 부위당 단 5분만 투자하십시오. 5분은 누구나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시간입니다. 저는 91살의 현역 의사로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건강을 위한 가장 중요한 비결은 대단한 것이 아니라 작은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제일 먼저 발바닥 마사지를 합니다. 식사 후에는 5분간 허벅지 스트레칭을 하고 저녁 샤워 시간에는 등 브러싱과 두피 마사지에 집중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루 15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새로운 습관을 매일 하는 일상적인 활동과 연결하십시오. 새로운 습관을 이미 매일 하고 있는 일과 연결하면 아주 쉽게 몸에 익숙해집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커피를 마실 때 발 마사지를 하고 TV 뉴스를 시청할 때 허벅지 스트레칭을 하며 샤워할 때 등 브러싱과 두피 마사지를 하고 잠들기 전에 겨드랑이 주변 림프 마사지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시간이 없다는 핑계를 댈 수 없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금씩 바꾸는 변화의 힘을 믿으십시오. 너무 늦었어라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60년 넘게 수많은 노인 환자분들을 진료해 왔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를 보인 환자분들은 80대, 심지어 90대 이러한 관리법을 시작한 분들이었습니다. 86살 박정희 어르신은 이 네 가지 부위 관리법을 시작한 지 단 6개월 만에 복용하던 혈압약의 양을 절반으로 줄였고 10년간 그를 괴롭혔던 잠 못 자는 문제는 또한 깨끗하게 해결하셨습니다. 지 박사님, 80 중반의 나이에 이렇게 건강해질 수 있다니 정말 꿈만 같아요. 이제는 매일 아침이 기다려집니다. 93살 이상철 어르신은 이 방법으로 오랜 시간 앓아왔던 통증을 크게 줄이고 이제는 지팡이 없이도 씩씩하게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늦게 배운 도둑질이 무섭다더니 늦게 배운 건강법이 이렇게 효과가 좋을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사랑하는 손주와 함께 공원을 산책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조언입니다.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르신들, 저는 91살의 현역 의사로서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단지 우리가 평생 소홀히 여겼던 우리 몸의 특정 부위들에 조금 더 관심을 기울이는 것, 그것뿐입니다. 발, 겨드랑이, 허벅지 안쪽, 그리고 등과 두피.
이 네 가지 부위만 제대로 관리하셔도 어르신들의 건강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작은 변화가 인생을 바꿉니다. 저는 91살의 나이에도 여전히 환자분들을 진료하고 매주 산에 오르며 사랑하는 손주들과 함께 즐겁게 놀아줄 수 있는 건강한 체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어르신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건강 정보를 꼭 알려주십시오. 다음 영상에서는 나이가 들어도 젊은이들처럼 쌩쌩한 기억력을 지키는 비법 10가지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 지영철 박사가 어르신들의 건강을 항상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